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현재 시간 네 시 오십육 분. 자, 오늘 조건 검색식 종목 빠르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건 검색식 뜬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오늘 한 종목이고요. 종목은 국영지앤엠. 예, 국영지앤엠이 떴습니다. 보시면 자, 한 시 일 분 사십육 초에 어, 점심시간 딱 지나자마자, 예, 딱 지나자마자 떴고요. 자, 이 검색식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예, 말씀드리지만 이 조건 검색식 자체가 여러분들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예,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켜놓기만 켜놓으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요, 일단 첫 번째 고민할 필요가 없다. 왜 고민할 필요가 없냐면, 종목이 잡히면 일단 성공 확률을 봐야 되는데 성공 확률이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어간다. 물론 백 퍼센트는 지금 없죠. 백 퍼센트는 뭐 만들어 보려고 지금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 어쨌든 지금 조건 검색식 계속해서 수익이 나오고 있다. 어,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스타트만 틀어놓고 그냥 켜놓기만 켜놓으면 자동으로 매수 매도가 다 됩니다. 자, 그거는 키움의 캐치라는 프로그램을 써야 되는데요. 그 캐치 프로그램을 쓰시면, 어, 이 검색식하고 맞물려 가지고 매수 매도 매수 매도가 전 자동으로 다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어, 국영지앤엠 같은 경우에는 한 시 일 분 사십팔 초에 잡혔고요. 체결 가격이 이천삼십오 원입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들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스타트만 해놓으시면 이천삼십오 원에 매수가 그냥 딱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되는 거죠. 자동으로. 자, 오늘 국영지앤엠 십일월 십사일이고요. 참고로 금요일날은 아무것도 안 떴습니다. 오늘 떴죠. 국영지앤엠. 국영지앤엠. 예, 엔엠. 이천삼십오 원에 포착이 되었고요. 자, 오늘 얼마까지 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공공육공오공. 이천백사십 원까지 갔죠. 자, 다 수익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수익이 안 나올 수가 없다. 다 수익이 나왔다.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전부 다 수익이 나왔다. 자, 검색식 자체가, 어, 내가 아무 노력도 안 하고, 예, 아무 노력도 안 하고 그냥 말 그대로 편안하게 수익을 내려고 만든 겁니다. 사실은. 예, 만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조건 검색식, 예, 조건 검색식을 쓰신다면 최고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예, 최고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검색식이 정말 좋은 이유는 뭐, 뭐냐면요. 종목이 일단 작게 떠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검색식을 틀어놓으면 성공 확률이 많아야 돼요. 예, 성공 확률이 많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가 만든 이 에스 십육, 에스 십육, 자, 이 최강 에스 십육을 쓰시면 그냥 간단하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돌리기만 돌리면 돼요. 아무것도 안 하고. 얼마나 편안합니까? 내가 노력 안 하고, 내가 노력 안 하고, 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에스 십육 정말 강력 추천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에스 십육은요, 이거 그냥 돈 찍는 기계입니다. 저는 항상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쓰시는 분들 잘 들어보세요. 쓰시는 분들은 뭐 만약에 일주일이든 보름이든 실현 수익을 꼭 뽑으셔가지고 만약에 빠지는 종목이 있으면 그건 그냥 매도 치시면 돼요. 간단하게. 굉장히 편하죠. 예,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오늘 또 수익 인증 사례 또 어떤 분들이 올려놓으셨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익 인증 사례는 어, 실제 투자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올려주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자, 먼저 세로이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세로이님. 자, 국영지앤엠 바로 나오죠. 예, 구십만 원 먹었죠. 구십만 원 축하드리고요. 또 다른 분 보겠습니다. 수익 조아님 똑같습니다. 오십이만 원. 자, 이게 왜 똑같냐면요, 캐치로 돌려서 그래요. 캐치로. 캐치라는 게 뭐냐면 키움에서 쓰라고 만들어 놨어요. 예, 키움에서 쓰라고 만들어 놨어요. 또 다른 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에스 십육. 자, 크레이터님 보겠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백삼십만 원. 그리고 또 별사탕님 오백사십만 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별사탕님. 그리고 잘해보자님 역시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양산갑부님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그라포님 역시 이백구십만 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수익은 무조건 옳습니다. 먹으면 장땡인 거예요. 그리고 경준님 이백팔십만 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경준님. 콜라님 칠백육십만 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대박주린이님, 예, 수익 축하드립니다. 검색식 다 먹었죠? 다 먹고 있어요. 그리고 한종목님 역시 오백팔십만 원. 자, 평생 쓸 수 있는 거예요. 평생. 예, 평생 돌릴 수 있습니다. 조세핀투님 마찬가지입니다. 백사십만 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전보용님 삼백오십만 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호호마마님, 예, 삼십구만 사천 원 축하드리고요. 호호마마님, 갤럭시님, 예, 오백칠십만 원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빨간 우산님 역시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 디에이치엘님 육백오십만 원. 아, 이건 많이 먹었죠. 예, 수익 축하드립니다. 수동으로 하신 것 같은데. 그리고 전화무정님 보시면 국영지앤엠, 예, 수익 축하드리고요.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만 잘 따라 하시면, 잘 따라 하시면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어요. 충분히. 걱정할 필요가 없다. 예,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 말씀 드립니다. 이건 뭐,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이 이 검색식을 쓰시면요. 아, 또 한 분 더 있어요. 우리 정희님, 예, 카페는 안 올리셨더라고요. 예, 국영지앤엠 왜 안 올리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 어, 우리 정희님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검색식 말씀드렸죠. 제가 만든 이 S는 정말 물건이다. 승률이 정말 중요한데 팔십오 퍼센트에서 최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나오고 있다. 십일월 달에는 백 퍼센트입니다. 실제로 십일월 달에는 현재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농담이 아니고 백 퍼센트예요. 십일월 달 현재 백 퍼센트고 이 조건 검색식을 쓰시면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스타트만 눌러놓으면 된다. 어떻게? 손가락으로. 장전에. 장전에 스타트만 눌러놓으면 자동으로 매수 매도가 다 된다. 스마트폰으로 하는 겁니다. 컴퓨터로 하는 거 아닙니다. 스마트폰으로 돌리만 놓으시면 됩니다. 자, 검색식 연락 주시면 어, 무료 검색식도 지금 드리고 있어요. 연락 주시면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어, 연락 문자로 어, 검색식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어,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검색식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검색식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예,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이 조건 검색식이야말로 어, 평생을 돌릴 수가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거 하나만 잘 가지고 있으면 주식 정말 편안하게 할 수가 있다. 이 말씀 아주 강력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 연락 주시면 무료 검색식 보내드리고요. 에스 십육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빠르게 연락 주세요. 고맙습니다.